반갑습니다. 우리 그래도 얼굴을 서로 알고 다시 수업하니까 좋다, 그죠? 여러분과 같이 수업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 네. 자, 저번에 약속했듯이 선생님 마지막 시간 얘기했죠. 첫 번째, 까만색으로 할게요. 첫 번째, 다음 주 여러분 돌아오는 월요일 검사 과제 제출합니다. 과제는 이것저것 많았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 공책이 있으면 앞에서부터는 과제, 그 다음에 뒤에서부터는 독서일지 요렇게 해서 제출하시면 되고, 독서일지는 이번 주 목요일에 하는 것까지 합하면 저번에 우리가 같이 했던 것까지 해서 7편이 될 거예요. 그 중에서 만약에 내가 고무신하고 이호덕의 꽝 그 외에 홈페이지에 학기 초에 독후감을 올렸었다면 그것을 일지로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번에 뭐 만약에 했었던 학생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그거 합해서 7편이 되면 됩니다. 모르겠는 사람은 항상 밴드에 선생님하고 1대1 채팅으로 해서 물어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그러하고 두 번째는 선생님이 5반 수업을 마지막에 못 들어가서 5반이 전달이 잘 안 됐을 텐데요. 일단 같이 영상을 찍으니까 같이 들어주세요. 두 번째는 뭐였죠? 이번 시간부터 원격 수업에선 품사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근데 품사가 정확하게 개념을 알고 있어야 다른 것들로 넘어갔을 때 2학년이 되었을 때도 여러분이 이것 때문에 발목이 잡히지 않아요. 그래서 정확하게 좀 알았으면 싶어서 원격 수업을 선생님이 매일매일 길게 하지 않겠습니다. 짧게 하되 짧게 하고 그리고 과제 내주지 않을 거라고 했어요. 대신에 무엇하라고? 꼭 봐라. 이 본 거 꼭 봤는지 안 봤는지를 학교에 돌아왔을 때 쪽지 시험을 칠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일단 여러분이 잘 알지 못하면 꼭 알게 할 거예요. 그래서 꼭 알지 못한 학생들은 남겨서라도 가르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남겨서 벌을 주는 게 아니라 알 때까지 가르쳐 줄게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보시고 제대로 알고 그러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는 여러분의 교과서 자, 139쪽을 펴시면 됩니다. 139쪽이에요. 기다려 드릴까요? 선생님 요것도 139쪽부터 한다고 얘기했죠. 자, 139쪽.
제목은 품사의 종류와 특성, 품사에 대해서 배울 겁니다. 품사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죠? 자, 몰라도 됩니다. 천천히 아시면 됩니다. 소단원 열기에 보니까 뭘 해보라고 했어요. 여러분 해보세요. 이렇게 앱들이 여러 개가 9개가 깔려 있는데 이걸 정리를 하면 좋겠죠. 하나의 폴더에 너저분하게 늘어놓는 것보다 하나의 폴더 속에 넣으면 좋겠죠. 뭘 넣을까? 선생님 하나만 해볼게요. 사전이 보이네요. 여기 영어 사전도 있네요. 번역 이런 것도 일단은 글, 뭐 단어 이거하고 관련되어 있으니까 사전에 넣을까요? 그래서 사전이라는 폴더를 선생님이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 개를 뿅 하고 요 안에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사진? 사진. 나만의 앨범이 있고 사진 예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얘네들하고는 관련이 없죠. 그죠? 요거 두 개는 또 사진이라는, 사전이었고 사진이라는 폴더 속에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만 더 해볼까요? 또 버스, 지하철 이런 게 나와 있네요. 이런 거는 놀이는 상관없고, 그죠? 그래서 이건 폴더를 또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뭐 이름을 뭘 할까요? 뭐 교통수단? 교통? 이런 거 할까요? 해서 요거는 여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마지막 남은 거 노는 거네요. 숨은 그림 찾기, 우리의 놀이. 그러면 얘도 해서 요거 두 개를 요렇게 해서 폴더에 뭐 게임 요런 이름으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 내가 여기에 만약에 지금은 9개라서 여러분 찾기 쉽지만 이게 막 다음 장까지 넘어가고 넘어가고 하면 내가 원하는 걸 바로 찾기가 힘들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 놓으면 내가 원하는 걸 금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찾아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찬가지예요. 선생님 저번에 잠깐 얘기를 했었던 것 같은데요. 여러분 책상이든 옷장, 선생님 온 방에 지금 옷이 막 늘어져 있어요. 자, 이제 서랍을 만들어서 옷장 정리를 할 거예요. 모자는 전부 여기. 그 다음 티셔츠는 여기 다 모을게요. 여러분 또 여기는 한 칸은 또 뭘 할까요? 뭐 할까요? 바지 종류 할까요? 바지. 그 다음에 하나는 뭐 할까요? 뭐 벨트? 벨트 잘 안 한다, 그죠? 또 뭐가 있을까? 속옷? 속옷?
양말. 여기에 엉망으로 막 늘어져 있으면 여러분이 찾기가 힘들 거예요. 내가 꼭 필요할 때 빼쓰기가 힘들 텐데 요렇게 어떤 체계를 기준을 가지고 요런 식으로 분류를 해 놓으면 어떻습니까? 내가 티셔츠가 필요해 이러면 이 안에서 중구난방 엉망 쓰레기통처럼 되어 있는 것보다는, 거기에서 찾는 것보다는 티셔츠를 열어서 찾아내 버리면 되잖아요. 벨트도 마찬가지. 양말도 여기 서랍에 열어서. 그래서 잘 해놓은 분류는 내가 사용할 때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선생님이 왜 이렇게 장황하게 얘기를 했느냐. 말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자, 우리가 너무나 다양한 말들을 사용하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말이 있냐 하면 사실은 선생님이 사용하는 것도 그 중에 일부일 뿐이고 국어사전이 있는데 국어사전이 두께가 꽤나 두꺼워요. 아주 얇은 종이로 되어 있어요. 그 안에 빽빽하게 수많은 단어들이 포함되어 있어요. 단어들이 우리말로 하면 낱말이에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들어있어요. 걔네들이 지금 방에 가득 차 있는 그런 옷이 막 너저분하게 이렇게 섞여 있는 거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 단어들을 하나하나 어떤 기준에 따라서 아까 옷을 정리하듯이 기준에 따라서 뭐를 분류를 하면 참 좋겠다. 쓰기도 편하고 여러분이 사실은 나중에 말을 할 때도 말을 정확하게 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배우는 거예요. 선생님도 국어를 배우고 이런 문법을 알고 나서 정확하게 더 잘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한 장 넘어갈게요. 한 장. 품사 뭔지 아직 모르겠어요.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첫 번째 분류 기준 해놨는데 일단 선생님 따라 그냥 오십시오. 첫 번째 문장이 두 개 있어요. 문장은 요렇게 끝나는 게 하나의 문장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담비가 새 옷을 입다. 요렇게 되어 있지요. 자, 그러면 단어들을 봐. 보기처럼 단어로 나누어 봅시다. 이렇게 얘기했지요. 단어가 뭔지 아직 잘 몰라요. 단어는 옆에 나와 있기는 해요. 무슨 말인지 한번 일단 읽어볼게요. 혼자 쓰일 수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볼게요. 단어 뭐라고? 혼자 쓰일 수, 홀로 쓰일 수 있는 가장 작은 말의 단위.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죠? 자, 하늘과 바다는 볼게요. 하늘과 바다 이렇게 했어요. 한번 나눠보도록 합시다. 홀로 쓸 수 있는 거. 자, 하늘. 만약에 하 했어요. 홀로 쓸 수 있나? 하. 뭐지? 의미가 없죠. 하늘 했을 때 어떻다? 의미를 가지죠. 바다 마찬가지. 다, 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의미를 가지고 혼자 쓸 수 있는 거는 바다 되겠죠. 그러면 혼자 왕따가 있어요. 누구? 여기도 속하지 못하고 저기도 속하지 못하고 과가 있네요. 얘는 어쩔 수 없이 어디에도 끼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 넣을 수도 없는 거야. 하늘과라는 단어 안 되죠. 과바다라는 단어 안 되죠. 그래서 어디에도 낄 수 없어서 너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단어로 인정해 줄게. 단어예요. 그래서 뭐라고? 단어는 하늘과 바다라는 하나의 구절에서는 단어가 몇 개 있어요. 하늘 하나, 과 둘, 바다 셋. 이렇게 단어가 세 개예요. 자, 그러면 똑같은 원리로 한번 담비가 새 옷을 입다 한번 가볼게요. 담비가 새 옷을 입다. 해볼까요? 여러분 해보세요. 조금 기다려 줄게요. 자, 할게요. 담비, 단 하나, 비 하나 하면 돼요. 안 되겠죠? 담비, 담비, 아이 이름이니까. 옷도 있다, 그죠? 보이는 거. 입다, 벗다. 이것도 있네요. 또 보이는 거. 아, 새, 헌, 요것도 있네요. 그 다음 어쩔 수 없어요. 얘네는 어디에도 끼일 수 없어요. 그래서 얘네들도 뭐라고? 하나의 단어가 되겠지요. 그래서 선생님이 써볼게요. 담비, 가. 이렇게 지나지? 담비가 새 옷을 입다. 선생님, 입다는 안 돼요. 입하고 다는 안 돼요. 입이 뭐죠? 입은 mouth죠. 그런 의미와 입다는 전혀 관련이 없죠. 입다는 옷을 입다 벗다 이기 때문에 뭐라고? 입다 그 자체여야 되겠죠. 잠시만. 입다 그 자체여야 되겠지요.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늘이 매우 파랗다 한번 같이 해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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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릴게요.
자, 갈게요. 하늘, 파랗다. 그죠? 파, 파 아니잖아. 파 한, 양파 이런 거 아니잖아. 그죠? 그래서 파랗다 하나하나 아니니까 파랗다 해야 하나의 단어가 되겠죠? 그래서 파랗다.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매우. 그 다음에 어디에도 낄 수 없는 이까지. 그쵸? 자, 그러면 하늘, 이, 매우, 파랗다 5개의 단어입니다. 하나만 더 연습해 볼까요? 선생님이랑 같이 해볼까요? 자, 우리끼리 밥을 먹자 해볼게요. 자, 우리끼리 밥을 먹자. 자, 단어가 몇 개일까? 했어요. 자, 가볼게요. 우리, 너희, 그지? 밥 먹자. 쉽게 배울 수 있다, 그죠? 그 다음 끼리는 어떻게 할까? 끼? 하나 뗄까? 안 되겠네. 끼? 끼? 아, 뭐 의미가 없어요. 끼리 해야지. 너희끼리, 우리끼리, 쟤네끼리, 아빠끼리, 엄마끼리, <laughs> 부모님끼리, 자식끼리, 그죠? 끼리 하나의 단어. 얘는 어디에 속할 수 없어서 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겠지요. 자, 선생님 눈에 펭수가 보여서 하나 또 해볼게요. 오늘도 펭수는 팽하를 외칩니다. 아, 팽하가 안 되겠네. 안녕을 외칩니다. 할게요. 미안해요. 팽하가 새로 만든 말이라서.
인사를 합니다 합시다. 그냥 조금 더 연습이 되면 인사를 하네 이렇게. 자, 그러면 몇 개일까요? 단어는 오늘, 펭수, 인사, 하네, 도도 포함이 안 되고 는도, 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의 단어 맞죠? 이렇게 단어를 분류할 수 있어요. 잠시만요. 자, 그 다음 밑에 나와 있는 2번에서부터 나머지 것들은, 다음 장 나머지 것들은 나중에 하고 나서 하는 게 여러분이 혼란이 덜할 것 같아요. 그래서 넘어가서 몇 쪽이죠? 142쪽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142쪽. 자, 품사의 종류와 특성에서 우리가 배울 순서를 한번 보자면 첫 번째는 색깔을 바꿀게요. 첫 번째는 명사, 대명사, 수사를 배울 거예요. 하나, 둘, 셋. 맞죠? 자, 넘어서 그 다음에 동사, 형용사를 배울 거예요. 넷, 다섯. 또 넘어가면 관형사, 부사를 배울 거예요. 또 넘어가서 조사를 배울 거예요. 또 넘어가서 감탄사를 배울 거예요. 뒤에는 없죠. 그러면 한번 몇 개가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품사가 몇 개냐? 품사는 아까 선생님이 엄청나게 많은 말들을 분류한 서랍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지요. 서랍을 어떤 많은 사람들이 의논한 결과 이렇게 서랍을 나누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야 라고 말한 거예요. 여러분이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다면 나중에 국어를 전공해서 서랍을 다르게 만들어도 돼요. 옷을 정리할 때도 사람마다 그 기준이 다르듯이 이 말의 서랍도 사람마다 다 달라요. 자, 그래서 어떻게 있더라고요? 명사라는 게 있고요. 대명사라는 서랍을 국어학자들이 만들었고, 수사라는 서랍을 만들었고, 그 다음에 동사라는 것, 형용사라는 것, 그 다음에 관형사라는 것, 부사라는 것, 조사라는 것, 감탄사라는 서랍 또는 여러분이 뭐 쉽게 하자면 폴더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우리나라의 품사는 그래서 9개입니다.
이거 하나하나를 배울 건데 너무나도 안타깝게 이게 모두 한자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렵게 느껴지지만 그 한자가 무엇인지를 알면, 여러분 감탄이라는 거는 금방 알잖아요. 그죠? 말이 쉬우니까 금방 알죠. 이것들도 만약에 여러분이 알기 쉬운 말로 했다면 품사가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한자라서 어려운 거지 실제로는 어려운 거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온라인 대화를 살펴보면서 물음에 답해 봅시다. 자, 밑줄 친 단어들 가운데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찾아보세요 했죠. 밑줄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이름을 나타내는 거. 밑줄. 윤서 이름 맞아요? 맞네요. 윤서 이름 맞잖아. 맞죠? 너라는 이름은 아니죠. 너는 누구를 대신해서 하는 말이라고? 윤서 대신하는 말이죠. 이름은 아니에요. 이름은 윤서예요. 그죠? 주말, 주의 마지막, 약속, 그 다음 영화라는 이름. 우리 둘이, 우리는 누구더라? 지우하고 윤서지요. 둘은 다른 게 있어서요. 민호, 셋, 숫자를 말한다. 그지? 숫자. 수, 수, 우정. 어떤 영화 볼까? 첫째, 첫째도, 잠시만요. 첫째도 뭔가 수하고 관련되어 있죠. 둘째, 수하고 관련되어 있죠. 재밌는 영화 보자. 그런데 어느 극장으로 갈까? 극장, 극장. 사물의 이름. 이 극장 어때? 내가 약도 보낼게. 약도 사물의 이름. 아, 나 여기 알아. 여기, 여기, 여기. 이 극장, 이 장소, 장소, 장소. 이것만 봐서 약도 대신에 하는 말이죠. 자, 그래서 선생님이 동그라미 친 부분이 이거는 나중에 합시다. 뭐 구체, 추상 이건 나중에 합시다. 많이 배우고 난 다음에.
사물의 대상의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찾는다면 이름을 한자로 말하면 이름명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름표를 한자말로 뭐라고 하더라고? 명찰. 이름이 쓰여 있는 이런 서류를 명단 이렇게 하잖아요. 그죠? 전부 다 뭐라고요? 이름 명자예요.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다 모아서 폴더에 넣어놨어요. 서랍에 뭐라고요? 명사라는 그런 서랍에. 명사는 뭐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자면 이름이라고. 이름 뭐라? 을 나타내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갈게요. 선생님, 요거 말고 요거부터 할게요. 수사 해놨는데 수사는 뭘까 얘들아? 말 그대로 수사는 뭐를 나타내는 거? 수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수를 나타내는 말 수사 맞죠? 자, 어떤 게 있었죠? 우리 아까 봤잖아요. 다시 교과서로 가보세요. 윤서는 수가 아니죠. 주말, 약속 아니고 아니 줄 꺼놓은 거 중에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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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있네요. 자, 그래서 옆으로 가면 아마 나올 거예요. 수, 순서, 수나 순서를 나타내는 단어 둘 있었어요. 그 다음 여기다 쓸까요, 선생님이? 그게 보기가 좋겠다, 그죠? 둘. 또 민호도 부를까? 좋아. 셋이 우정을 셋 있네요. 숫자죠. 어떤 영화 볼까? 골라봐. 첫째, 첫째. 숫자나 순서, 순서, 양이나 순서 이런 거 다 포함이 돼요. 첫째. 그 다음 둘째도 나오네. 요런 말들 수사입니다. 자, 그 다음 대명사 되어 있는데요. 우리 여기까지 이번 시간에 볼 건데 대명사는 뭘까? 대명사. 뭐 명사가 붙어 있네. 명사야. 명사는 이름을 나타내는 말이라 했죠. 거기에 대가 있어요. 대는 어떤 대냐? 대신하다 할 때 어떤 이름을 대신해서 나타내는 말. 자, 잠시만요. 옆으로 잠깐 갈게요.
봐요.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를 대신하여 사용. 대신하여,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명사. 그래서 요런 것들을 무엇이라 한다? 대명사라 한다. 자, 한번 볼게요. 어떤 게 있는지. 윤서야, 응? 너 누구였더라? 윤서라는 이름을 대신해서 너라고 했죠? 그래서 뭐 해볼게요. 너 있죠? 주말에 약속 있어? 아니, 영화 볼래? 우리, 지우, 윤서 둘을, 그지? 우리라고 했어요. 나하고 너, 우리, 요런 말들. 민호도 부를까? 좋아. 셋이 우정을 나눠보자. 어떤 영화 볼까? 첫째 재밌는, 둘째 무슨 재밌는 영화 보고 어느 극장으로 갈까? 이 극장 어때? 내가 약도 보낼게. 밑줄 중에서 아, 이 극장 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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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장, 극장을 대신해서 극장, 이 장소 여기를 대신해서 여기라고 했죠. 나는 이거 이거 저거, 이거는 이 약도를 얘기하고 저거 엄마가 저거 가져와 하면 저거는 뭐 저기 있는 주전자, 물컵, 물컵을 대신해서 저거, 엄마가 코앞에 있는 이거 먹어, 이거는 시금치를 대신해서 이거. 그래서 뭐죠? 이것만 봐서는 할 때 이것, 요것이 바로 대신해서 나타내는 말 대명사입니다. 자, 볼게요. 됐죠? 수량을 나타내는 거, 순서를 나타내는 거, 뭐 쓰라고 하는데 합시다 그래요. 자, 수량을 나타내는 거, 요거 중에서 수량을 나타내는 거 둘과 셋은 수량이죠. 순서는 자, 줄 서라. 첫째, 둘째, 요거는 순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할게요. 명사, 이름 명자입니다. 이름을 나타내는 단어 명사입니다. 대, 명사, 대신, 이름을 대신하여 나타내는 것. 너, 이거, 여기, 저기, 그거, 요거, 요거 가져와, 저거 가져와, 이거 가져와. 그죠? 대신해서 나타내는 거죠. 수사할 때 수는 숫자, 수량, 순서. 그죠? 요렇게 명사, 대명사, 수사를 배웠습니다. 다음 시간에요. 이걸 하면서 시작할게요. 요 부분을 다음 시간에 설명.
그리고 선생님이 하지 않고 여러분 헷갈릴까봐 하지 않았던 거 여기 있는 추상명사, 구체명사 이야기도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계속하면 여러분 싫어할 것 같아서. 맞죠? 자, 과제 없어요. 왜? 꼭 잘 들으라는 의미에서 기억하죠? 선생님 꼭 얘기했어요. 잘 들어야 쪽지 시험 와서 칠 때 제대로 칠 수 있고 남아서 선생님과 같이 나머지 공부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꼭 우리 잘 보십시다. 꼭 알고 가야 되는 거라서 그런 거예요. 알겠죠? 자, 고생 많았습니다. 내일 봅시다. 안녕.